DKBS 뉴스. 남양유업의 불가리스 코로나 억제 효과 발표에 대해 질병청이 반박했습니다. 인천 송도 분양권을 노린 가짜 어민과 브로커가 해양경찰에 적발되었습니다. 이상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남양유업이 자사 발효유 불가리스가 코로나19 억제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하자 질병관리청은 효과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사람 대상 연구가 수반되어야 한다고 반박했습니다. 질병관리청 손상예방관리과는 해당 연구는 바이러스 자체의 제품을 처리해서 얻은 결과로 인체에 바이러스가 있을 때 이를 제거하는 기전을 검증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효과를 예상하기 어렵다고 강조했습니다. 인천 송도 국제도시 개발 과정에서 지원된 어업 피해 보상금과 토지 분양권을 노리고 가짜 어민 행세를 하던 일당들이 무더기로 해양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이천해양경찰서는 공익사업을 위한 토지 등의 취득 및 보상에 관한 사기 혐의로 가짜 어민 50명을 불구속 입건했다고 13일 밝혔습니다. 관계자는 가짜 어민들은 분양권은 받았으나 아직 실제 토지 공급은 받지 못한 상태라고 발표했습니다. 내일의 날씨입니다. 내일은 구름이 많다가 맑겠습니다. 최고기온은 18도, 최저기온은 3도, 강수 확률은 5%입니다. 4월 14일 오전 0시 기준 코로나19 국내 신규 확진자 수는 731명입니다. 이상으로 DKBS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제작의 DKBS였습니다.